아, <laughs> 바로 가자. 오호 씨! 자꾸 올려 하냐? 너네 싸워볼래 한번? 까부는데요 이 녀석들? 너네 오면은 고무장갑 맛 좀 보여줄게. 니네 일로 와. <laughs> 어쩔래 이러면. 어쩔래? <laughs> 왜 까불지? <laughs> 더블 킬. 너무 까분다 서스야. 나 사이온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대포 놓침. 고마워 아이번. <laughs> 대포 이브 때 죽고 싶거든요. 어, 다음에 이브 때 죽을게요. 그러면서 이제 대포 라인 밀고 템포 이드. 항상 하던 대로. 가자. 빠, 빠. <laugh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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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밀어줘 나머지. 이거거든. <laughs> 텔까지 뺐죠? 그리고 수학의 나. 오우. 일 렙 텔 그냥 아끼는 게 좀 더 나아. 와, 이 사람 반피. 반피까지 되면서 프리징 걸었어. <laughs> 근데 그러면 뭐함? 미니언 한 마리 태웠는데요? 미니언 한 마리밖에 못 태웠는데. 에이. 가능? 슬로우함. 카비. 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에이. <laughs> 아, 까비. 카서스가 바로 안 죽였어. 이 녀석 사이온의 비밀을 알고 있는데? 이 녀석 사이온의 비밀을 알고 있음. 이를 묻혀놓으면 죽는다는 걸. 왜 이렇게 길어, 팔이. <laughs>
당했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좋죠. 궁 빼고 피 빼고 바로 태어나. 육 레벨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근데 bottom이 지면 안 되는데. 내 성장 버리고 일 렙 그거 간 건데. Yummy. Nice 클레드. top이 잘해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번?
적 더블 킬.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오, 아이번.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laughs> 한번 싸우고 싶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씨 씨씨 씨씨. 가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까비. 노플 노플. 아이번 데이지. 그렇지. <laughs> 이거거든. 나 가는 중. 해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실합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잡아. 아, 이게 이렇게 돼? 최선의 플레이를 했는데. 아이고, 너무 아쉬운데? 잘 싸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좀만 버티지. 제리가 지금 잘 큰 제리라. 지금 상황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클레드 끼고 싸우면 할만할지도. 저 왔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아 잡아 클레드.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배달이요? 이 녀석 봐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어우씨. 그래도 유치아 빼놓은 건 크다. 아, 저게 죽어? 와, 아트록스 봐. <laughs> 다 빠름, 다 빠름. 진짜 다 빠름. 그래, 제압. 클레드 구백 원 먹었어. 이거, 이게 빨아들임이지. 이게 스폰지밥이지. 더해, 더해. 다 빨았어. 에이. <laughs> 뭐야, 이거? 야, 이거 막으면 안 돼. 이거 뭐야? 어? 죽겠는데? 오씨. 야, 이거 왜 정글 데미지 그거 터짐? 교통사고 나서 죽을 뻔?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이런 건 처음 보네, 진짜로. 어수, 어수에다가 정글 데미지 들어와서, 씨. 아니, 교통사고로 죽을 뻔했어. 음. Top 밀자. 다 bottom. 유치아가 돌았을 것 같긴 한데. 레드. 레드. 아, 시작됐다. 미친 고릴라.
미친 고릴라 죽여. 아니 라이엇! 살다 살다 저런 챔프는 진짜 처음 보네. 어 뭐야, 디테일 박힘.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클레드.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Yes! 이거지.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Q 세긴 해. 극딜 사이온이라 가능해. 바로 Q 한방 딱. 데미지 감소돼도 오백. <laughs> 이거지 이거지. 예. 좋아 좋아. 클레드 가자. 돌격조합. <laughs> 클레드. 아, 뭔 데미지. 아이고 배달됐어.
제압되었습니다.
클레드. 클레드 가자 클레드. 오케이, 데미지 진짜 많이 넣었어 클레드. 오케이. 어, 왜 이제 왔어 클레드. 나 진짜 많이 넣었다 데미지. 제발. 아, 노래 안돼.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살아야 돼요 아이번 형. 어? 고릴라 죽여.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아, 너무 급한데? 나 궁이 없어서 땄다 그래도. 맞춤. 아, 쉴드 까지는 게 좀 짜증나네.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어, 약간 또 프레임이 왜 이러냐. 어? 제접해야 되겠다. 프레임 버그. 헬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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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데미지 진짜 많이 넣었다. 다 빨고. 예! 이거지 이거지. 나 빨리 나갔다 올게 형들. <laughs> 프레임 드랍 버그. 삼십 초면 나갔다 들어올 수 있어. 오. 안돼. 아니 카서스 이거 친다.
했습니다.
근데 카서스 노궁이야. 카서스 궁 없으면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하지. 카서스 궁 없는데. 어... 아트 끌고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시작됐다. 그 녀석의 쇼쇼쇼가 한 대만 치면 돼. 그렇지. 쉴드요? 응, 안 끌려줄 거야? 죽여, 클레드. 클레드.
학살 중
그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트록스 디테일. 싹! 나이스. 일단 bottom 좀 밀게, 형들. 아, 사이드 좀 가고 싶은데 너무 오케이? 좋은데? 호! 예! 한더 빼자, 한더 빼자. 노래, 노래 부른다. 미드 해봐, poking 해봐. 죽여! 제발! 아! 미드 일 차를 못 밀어서 너무 불편하네. 오! 음! 제발! 고릴라 죽여! 아, 그렇지. 이거거든! 씨씨 잘 맞췄는데? 빼야 될 것 같은데 아트가 타보겠다. 이렇게 좋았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대 얼마지? 아, 무대는 안 사지네. 삼천 원. 삼천 원. 도미닉 가자. 오케이, 풀템이요. 와드만 하면 내가 스틸할 수 있는데 Q로. 치는 거 아니야?
호, 씨! 씨! 이거야! 이게 딜사이온이야. 아, <laughs> 바로 가자. 오, 씨! Oh my god! 딜사이온. 딜사이온. 이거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이래서 내가 딜사이온 하는 거거든. <laughs> 아트 세 방 컷. 가자, 가자. 나 진짜 세. 공격력 오백이야, 형들. 치명타도 오십 퍼센트라고. 뭐야, 나 스킬 대시 십삼, 십삼, 십삼이네. <laughs> 이게 사이온이지. 죽을 때마다 일 킬. 아, 이 타이밍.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도망가. 안 돼! 살려줘, 제발. 오, nice shield. Nice shield. 쭉가, 쭉가, 형들. 쭉가. 나 여기 밀게. 이게 shielding, 이게 shielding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박아돼, 박아돼. 편하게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했어요? 슬로우 맞춰놨어. 편하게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롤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이, 지지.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지지.